아, 맞아요. 보니까 클립 따주신 분들이 몇 분 계시던데, 클립 따주신 것 중에 이제 재밌는 부분들은 제가 저장해놓고 있거든요. 모아서. 그거 아마 유튜브에 하이라이트 클립, 핫클립 영상으로 이렇게 모여가지고 올라갈 겁니다. 유튜브로. 그러니까 재밌는 부분 있으면 클립 만들어주세요. 만들어주시면은 다 유튜브로 편집할 거니까 직접 짠 게 또 유튜브에 올라올 수 있어요.
아, 저기요?
죽음처럼 고요한
찔러 찔러. 나는 아깝지 않아. 진보할 때까지 버팁시다. 오, 이거 내면 static 하겠지? 그니까 안 낼래. Static 당하기 싫어.
그림자가 충성에 보답하지.
Static 못하는 만하네. 또 죽여야지. Static 못하게 하나로만 때립시다.
하! 이렇게 하는 건가요?
<coughs> 나오냐? 원프!
웜프들은 변장한 요들을 좋아한다니까.
그렇지. 그가 <laughs> 무서워하다고요? 원프 나올만 했지.
멋지네요.
멋지네요. 오, 이게 뭐야. 이거 세트 나왔네? 딩거 세트. 이 세트라 깝이라고? 이거 너무 좋은데? 얘 2마나 가지고 3마나 만들었을 수 있는 거예요. 엄청 좋은 건데? 우와! 오! 오! <laughs> 오! 아, 이거를 <laughs> 이게 나온다고? 굉장한데요?
우와! 안전 제일!
안전 제일? 이거는 럭스 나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이거 나가도 되고, 럭스 그냥 나가서 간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. 어차피 <clears throat> 다음턴 딩거 내고서 사기쳐야겠다.
빛이 당신을 인도하길.
이기지. 귀한 각?
내가 곧 아이오니아의 목소리니
카르마, 프리 카르마. 이거 나쁘지 않죠. 귀환을 하네. 오케이.
이러면 근데 거부가 있는 저쪽이 좀 유리하긴 해요. 이런 싸움 하면. 럭스 또 내자.
할 수 있어요.
이 다음 턴에 딩거 내면서 어떻게든 마나를 좀 펌핑해가지고 최대한 광선 한 2개 정도 뽑아서 쏘는 걸로 하죠. 광선 2개 뽑아서 쏘고 필드 풀필드 채우면은 할만할 것 같아.
이 넓은 세상을 전부 탐험하겠어.
이거 때리는 건 좀 무섭다. 귀환? 아, 또 귀환. 아, 개오반데? 귀환 이렇게 두 번 하는 거. <coughs> 귀환 두 번은 좀. 귀환 두 개 빠졌는데, 아, 좀 짜증나긴 하네요.
우리가 아이오니아의 의지입니다.
아이고, 아프겠는데?
자, 럭스 내고.
아니, 저, 어이.
이 판 꼭 이깁시다.
아, 너쿠리신 학생님 100비트 응원 감사합니다.
미안한데 우리 아는 사이인가요?
네, 이 판 꼭 이겨볼게요. 이 판 이걸 지금 이즈리얼 신변화살 쏜 이유는 쏘고서 발열 오는 거거든?
발사!
그걸 난 알고 있었지.
제 방패는 당신의 것입니다.
짱열광선 막기 위해서 하나 준비해놨습니다.
데마시아인들은 서로를 지켜주죠.
100비트 후원 진짜 감사드려요. 이번 판 이겨봅시다. 짱열광선 갈 곳이 없어졌다. 이거 없었으면 나 럭스 안 냈지. 갈 길을 잃은 짱열광선. 과연 그는 어디로 갈 것인가? 아, 또 귀환하면 진짜 샷건 쳐야지. 또 귀환하면 샷건 쳐야죠. 어쩔 수 없이 여기다가 짱열광선. 오, 뭐 뽑는다. 오, 드로우. 오, 야, 이르마 덱에다가 뒤적거리기는 또 신기하네요. 신선하네요. 짱열은 못 쓰고 이거라도 죽이자.
제가 해답을 알고 있죠.
근데 이거 내가 지긴 진 거 같은데 되게 무섭다.
구조가 견고하군요. <laughs> 돌고 돌고 끊임없이 도는군요.
카르마 자르고 싶은데 못 자르네. 카르마를 잘라야 되는데. <clears throat> 카르마 자르고 싶긴 한데, 아, 카르마 못 자르는 게 너무 크다. 이거는 막을 수가 없는데. 광선 얻을 것 같으니까 저걸 한 거겠죠?
한계를 돌파하겠어요.
자, 뭐라도 줘. 오케이. 한 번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학회의 그 멍청한 작자들은 이거 봐야 하는데 말이죠.
<clears throat> 실각 나오나? 이거 하면? 실각 나오나? 지금 몇 딜이죠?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, 11, 12, 10, 11, 13, 14, 15. 딱 킬각이네. 일단은 내자.
두개 종목의 안성맞춤이겠어요.
그게 최대 딜량이긴 하죠.
이게 바로 내 거죠.
최대 딜 하려면은 벌레에다가 써야지. 최대 딜 하고 죽이자. 지금 몇 딜이야? 1, 2, 3, 4, 5, 8, 14, 15. 딱 되면 되잖아. 어디다가 해도 돼, 빔. 였다가 해도 되고 졌다 해도 되고 상관없어. 빔은 상관없을 것 같아요. 데미지는 딱 돼서. <clears throat>
진보는 분명 어디선가 시작되고 있을 거예요.
끝났죠?
죽을 확률 100%군요.
도전자 0코. 아, 개굿이었다. 이거 딩거 아낀 게 맞았죠. 럭스 낼 때까지 지금 딩거 아낀 게 맞았어.